네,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토큰입니다. 예전에 지금 여러분들 버스카드 사용하고 계시죠? 네. 어, 요건 예전에 썼던 버스를 탈 때 냈던, 네, 버스카드와 같은 동전이죠. 동전. 동전을 따로 그 버스 정류장 앞에서 요 토큰을 구매해 가지고 요 토큰을 내고 이제 탑승을 하는 거죠. 시내버스용. 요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요. 나눔 받았어요. 어디서 나눔 받았냐면 당근으로 나눔을 받았습니다. 당근에 옛날 물건 또는 뭐 고전 이렇게 해서 제가 어, 알람을 걸어 놨는데 옛날 토큰 나눔합니다 이렇게 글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제가 바로 보자마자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음, 제 회사 근처였거든요. 회사에서 한 칠 분 정도 되는 거리였던 것 같아요, 차로. 그래서 이제 만나진 못했고, 그치, 문고리라고 하죠. 그래서 그 우편함에 있는 걸 가져왔어요. 그래서 마침 또 일반도 있고 학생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반가웠던. 네, 실제 요거 이제, 어, 사서 뭐 많이 사놓고 또는 급할 때는 네, 돈을 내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현금을 내기도 하고 아마 이게 조금 더 쌌을 거예요, 돈보다. 그래서 이걸 사가지고 이제 집어넣는 거죠. 네, 토큰이었습니다. 옛날에 이런 것들을 네, 버스에서 내고 탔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